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여기 저한테 모주가 되어주었던 카이언트 하고요. 그 다음에 카랑코에 꽃이 다 져가고 있는 카랑코에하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아, 삽목했던 그 카이언트가 있어요. 어, 요 아이가 그 아이인데요. 어, 제가 요 아이들을 오늘은 음, 외목대를 키워나가는 그 과정을 이제 준비를 할 텐데요. 일단 시든 것 좀 정리 좀 해주고 잎도 좀 정리 좀 해주고 해서 제가 오늘 작업을 할게요. 어, 먼저 어, 지난번에도 제가 어, 한 부분에서 어, 카랑코에 꽂힌 거를 제가 어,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이 지고 있어요. 지고 있죠. 그냥 이렇게 다, 여기가 지금 다 말라가고 있거든요. 얘는 결과적으로 어, 떼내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여기 끄트머리가 끝에 부분이 이렇게 다 말라서 어, 떼는 작업을 커팅을 안 하면 여기가 말라서 저절로 어, 떨어져 나가는 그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잘라내지 않아도 여기 이렇게 저희가 그냥 떨어져 나가요. 어, 여기 지난번에 제가 물꽂이에서 어, 뿌리내서 심었던 아이인데, 여기도 보면 끝에가 저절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잘라, 이때는 제가 잘라내긴 했지만 자르지 않아도 이 부분이 어, 떨어져 나가요. 그걸 이제 어떤 걸 의미하길, 어, 하기에 제가 설명을 드리냐면, 실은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나면 이 자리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가고 나면, 음, 떨어져 나가고 나면 그냥 여기에서도 사실은 새 가지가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린 것도, 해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새싹이 나와서 꽃피기까지 기다리기에는 어, 좀 너무 많은 시간, 그러니까 굵어져야 되잖아요. 너무 가느다라니까. 그래서 또, 어, 자라더라도 꽃볼이 어, 이렇게 크게 좀 안 생겨서, 물론 가지는 풍성해지지만, 왜냐면 여기도 나오고 요 밑에도 나오고 어, 뭐 요 밑에도 나오고 좀 나오는 그 가지수는 많아질 수는 있어도 그렇게 꽃볼이 좀 어, 건강하게 많이 달리는 그런 케이스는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여기 정도를 잘라주거나 아니면 요 밑에 정도를 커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정도를. 요게 좀 아깝다 싶으면, 여기 커팅 이게 아깝다 싶으면 이거는 다시 이제 삽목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 아이는 이제 흰색인데 제가, 어, 이 아이를 외목대를 먼저 자를 거예요. 얘를 이제 외목대로 제가 그때 당시도 말씀드렸지만 키우려고, 어, 계획을 두내기 때문에, 어, 이 아이는 제가 외목대로, 어, 좀 정리를 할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제가, 어, 삽목을 해서 쓰도록 할게요. 정리를 하는데 제가 오늘은 또 이 아이를 가지고 조금 더, 어, 부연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어, 그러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위에서 커팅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올라왔을 경우 꽃볼이 좀 작거나 가지수는 많더라도 조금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요 아이를, 어, 외목대로 키우면서 좀 밑에를 한 뭐 팔 센티미터에서 십, 너무 커도 얘가, 어, 이제 그 다음 해가 되면은 새, 어, 순이 곁가지가 생겨서 또 꽃 뿌리면 굉장히 키가 작고, 어, 엄청 키가 크거든요. 많이 자라요, 키가. 그리고 그 다음에 가면 또 그만큼 또 키가 크고 이러기 때문에, 어, 키 너무 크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려면 여기서 한 지금 요 아이 같은 게 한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에서 제가 외목대로 만들 텐데요. 만들어서 여기서 조금 짧게 밑에 하나, 둘, 셋, 이 아이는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에서, 어, 커팅을 해주시면, 그러면 그 사이에서 곁가지가 나와서 조금 이제 풍성하고, 거기서 키워서, 어, 이제 올 가을쯤 아니면은 오, 유월쯤 다시 이제 요 상태를 보고, 자란 상태를 보고 단일 처리화를 해서, 어, 꽃볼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그래서 요 아이도, 어, 이번에 제가 오늘 여기를, 어, 정리를 해서 다 커팅을 해서, 어, 외목대로 이렇게, 이렇게 꽃볼이 아직 남아있는 아이들은 그냥 물꽂이 해서 놓으면 이 자체로도 꽃이 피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서, 어, 꽃병에 꽂아서, 어, 떨어지는 꽃잎은 정리를 해서 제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잎도 밑에 거는 좀 정리를 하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조금 너무 큰 아이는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 부분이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더 받아서, 어, 새순도, 어, 곁가지로 나오기가 훨씬 수월할 거예요. 여기는 이제, 어, 아까 꽃, 어, 잘라낸 자국인데요. 어, 여기에도 좀 더 그냥 짧게 잘라줄게요.
곁가지가 나올 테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파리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 이렇게 네 개 정도 어, 놔뒀거든요. 그러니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정도 놔뒀어요. 그럼 여기에서 가지가 나와서 좀 꽃이 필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유도를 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준비를 했고요. 꽃이 진 아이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이제 그때 그 카이언트 삽목했던 아이인데요. 실은 여기가 지금 꽃볼이 다시 다 올라오고 있어서 그냥 꽃을 더 봐도 되는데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요 아이를 외목대로 키우는 거를 제가 오늘은 할게요. 요 아이도 보면 사실은 여기서 꽃이 다 져서 저절로 음, 그러니까 꽃이 아마 낙화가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하면은 너무 오랫동안 어, 기다렸다가 꽃을 곁까지 올라와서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오늘 저는 어, 여기 부분에서 외목대를 만들게요. 여기 부분에서 외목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풍성하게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 그냥 여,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키워주시면 돼요. 새순이 나오면 얘네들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어, 좀 이제 여기를 곁가지를 풍성하게 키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삽목했던 아이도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면 또 풍성해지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아이를 좀 느리지만 느리지만 그냥 제가 외목대로 키울게요. 그래서 이 아이도 쭉 제가 같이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 외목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있는 아이를 다 떼줘야 되겠죠. 사실 여기가 하나 잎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잎이 어떻게 해서 어 이렇게 나가, 그러니까 꺾여 나갔어요. 그래서 그냥 요 한 잎만 놔두고 제가 그냥 다 이 꽃불도 아깝고 조금 안 됐지만 제가 자를게요. 그래서 외목대로 이 아이는 키울게요. 여기 밑에도 새싹 나오는 거 있죠? 그냥 다 잘라서 제가 그냥 외목대로 어, 좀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일찍 제가 정리를 해줘서 이렇게 한 번씩 간혹 이제 이렇게 조금 흰 데는 한 번씩 볼 때마다 이렇게 좀 만져줘서 조금 연할 때 이렇게 좀 꼿꼿하게 세워주시면 또 도움이 되세요. 이제 여기서 새싹이 나오도록 유도, 유도를 좀 할게요. 어, 이것도 같이 지켜봐 주시고요.
음, 제가 이제 여기 이 아이는 지난번에 제가 모주였죠. 어, 삽목했던 아이들 열심히 떼서 삽목했던 모주였는데 여기 이미, 어, 지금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곁가지에서 이파리에서 뭐 사이사이에서 나오고 있는데, 제가 그때 당시 지난 영상에 제가 이 아이를 음, 이제 커팅을 해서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에서 제가 얘를 외목대로 키운다고 그랬었어요. 원래 얘는 제, 얘가 그 목적으로 제가 처음부터 기준을 뒀었기 때문에 오늘 나머지 꽃도 많이 지고 그래서 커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커팅하고 얘는 또 삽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커팅을 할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꽃볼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정말 아깝고 이 아이한테는 좀 안 됐지만 그냥 제가 이 아이는 한 물, 이 정도 큰 거를 그냥 물꽂이를 해볼게요. 이것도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죠. 물꽂이에서 어떻게 되는지. 아주 작죠? 작은데 물꽂이를 해볼게요. 여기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외목대로 좀 이제 위에서 생장점 위에 있으니까 이 곁가지 생장점을 제가 다 떼주고요. 어, 심을 수 있는 거 심고, 어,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기는, 제가 원래는 이 아이를 키워서 사실 삽목하려고 했는데 그냥 조금, 어, 빨리 시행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 있는 아이들을 제가 작게 나오는 이 곁가지들을 제가 다 뗐어요. 지금 떼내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제가, 어, 뭐 한번 작지만 또 삽목을 해볼게요. 그리고 잎도 좀 여기 얘까지는 좀 따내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요 아이도 좀 떼낼게요. 요 아이도 떼내고요. 예, 삽목하기 위해서 저기 외목대를 키우기 위해서 떼낼게요. 어, 이제 원래대로라고 하면, 이제 원래 얘 스스로 지게 한다고 하면, 끝에까지 놔둔다고 하면 여기서 말라서 지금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다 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할 텐데, 저는 이제 얘는 다 자르기로 했어요. 이렇게 여기서 다 말라서, 그래서 여기서 새순이 나올 텐데 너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 자르고요. 여기도, 어, 제가 이제 여기까지 자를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외목대로 키우도록 해볼게요.
이미 지금 여기서 지난번에 커팅한 자리에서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보고요. 어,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 아직 어리니까 조금만 더 자라면 이거를 좀 잘라주고 커팅을, 잎을 좀 커팅을 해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좀 이제 외목대로 해서 그래도 둘, 넷, 여섯, 요 여섯, 음, 잎 사이에서 가지가 여섯 개 정도는 나와서 어, 조금 이제 그 외목대를 키웠을 때 그, 그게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한 팔 센티미터 정도는 되겠네요. 제 요 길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길이가. 길이, 그러니까 외목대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외목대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카이언트하고 카랑코에 외목대 만들기를 다시 또 보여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이 모주되는 카이언트, 특히 이 아이를 어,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